오클랜드의 에덴 파크 경기장 그늘 아래, 여자 월드컵에서 미국팀을 응원하기 위해 수천 마일을 여행한 수많은 미국 팬들에게 인근의 워터링 홀은 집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집이 되었습니다. 미국 전역에 200개 이상의 지부를 가지고 있는 비영리 서포터즈 단체에 따르면, 광범위한 야외 파티오가 있는 거대한 바인 모닝사이드 선술집은 화요일 아메리칸 아웃로스가 개최한 경기 전에 1,000명 이상의 미국 팬들을 초대했습니다. "이 투표율을 보는 것은 정말 환상적입니다." 미네소타 출신의 마이크 하우스홀더는 만원의 술집에 들어가기 위해 줄을 서서 기다리면서 말했습니다. "여행하기 위해 먼 길입니다. 우리가 2015 월드컵 캐나다에 갔을 때, 물론 그곳에는 많은 양크족이 있었지만, 이곳은 뉴질랜드입니다." 거품 모양의 자유의 여신상 왕관을 쓴 그의 옆에 서 있던 미국 서포터 수잔 리베라는 동의했습니다. "우리의 여성들이 그렇게 헌신적인 팬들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는 것은 멋진 일입니다." 라고 그녀가 말했습니다. 포르투갈과의 큰 경기 시작을 앞두고, 분위기가 조성됩니다. 미국이 확성기를 통해 "인생은 고속도로입니다"와 "면이 눈의 조"와 같은 히트곡을 치자 팬들이 바 안팎을 순환합니다. 빨간색, 흰색 및 파란색 베스트로 장식된 팬들의 줄은 블록의 중간 이상으로 뻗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바 매니저 데이브 건이 말하는 진정한 미국 분위기와 합쳐집니다. "머리가 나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 장소 곳곳에 많은 별과 줄무늬 기념품들이 있습니다. 마치 여러분이 미국 영화에서 보는 바로 걸어 들어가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우리에게 카니발 경기 전 분위기의 일부를 느끼고 또한 경기 전에 미국의 집처럼 되는 것은 좋았습니다." 라고 CNN 계열사인 라디오 뉴질랜드가 지난 7월 뉴질랜드 정부를 인용하여 보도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대규모 그룹으로 여행을 다녔고, 그들이 몇 년 동안 그 팀을 따라 만났던 옛 친구들과 재회했습니다. 일부 충성스러운 팬들에게는 이번이 그들의 세 번째, 네 번째 또는 심지어 다섯 번째 월드컵입니다. CNN에 이야기한 몇몇 팬들은 샌안토니오에서 온 나디아 펠라요를 포함하여 세 개의 조별 리그 경기에 모두 팀을 따라갔고, 그들은 그녀가 지지자들의 헌신에 감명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여기 미국에서 온 많은 사람들을 보는 것을 사랑합니다.
꽤 멋집니다." 라고 그녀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여기 우리의 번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화요일 모닝사이드 선술집에서 시작하는 것은 2시간이고 수백 명의 팬들이 OH When the Saints와 AMERICA Beautiful을 부르며 에덴 공원을 향해 행진하기 시작합니다. 여자 월드컵에서 미국에 대한 큰 기대가 항상 있지만, 그 경기에 전통적으로 우세한 세력이 3연타라고 불리는 역사적인 세 번 연속 타이틀을 얻기 위해 노력하기 때문에 올해 특히 희망이 높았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토너먼트를 앞두고 많은 선호를 받았지만 조별리그 동안의 경기력은 일부 팬들을 불안하게 했습니다. 1승 2무로 포르투갈은 막판에 골대를 강타하면서 탈락 위기에 처했습니다. 포르투갈 경기 전 많은 팬들이 이전 조별리그 경기에 비해 훨씬 늦게 경기장에 도착하면서 선수들은 비교적 가라앉은 관중들에 의해 맞이되었습니다. 아메리칸 아웃로스의 경기 전 결집 노력에도 불구하고 화요일의 결정전에는 빈 좌석이 풍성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웰링턴에서 네덜란드와 미국의 동점을 가져온 지속적인 소음에 비해 포르투갈을 상대로 한 긴장된 관중들의 가장 큰 환호는 미국 대표 선수들이 경기에 뛰어들었을 때 나왔습니다. 최근 캘리포니아에서 오클랜드로 이사한 미국 팬 가비 다니엘스는 결정적인 경기에서 90분 이상 무득점을 한 것은 조금 긴장되는 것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일부 팬들은 팀의 경기력에 실망감을 표했습니다. 조지아 출신의 여행 팬인 크리스틴 파리소는 "오 세상에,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 잘했는지 모르겠어요."라고 자신을 생각하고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축구협회인 FIFA에 따르면 올해 여자 월드컵은 지금까지 170만 장 이상의 티켓이 팔렸고 호주와 뉴질랜드의 관광 관계자들은 토너먼트가 수억 달러를 벌어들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지인들은 이 거대한 미국 여행단이 사업에 좋다고 말합니다. 모닝사이드 선술집의 매니저인 건은 이 바가 평균적인 날보다 미국 경기일에 수천 달러를 더 벌었다고 말합니다. "분명히 우리의 수익을 위해 훨씬 더 좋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바가 스포츠 팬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익숙하지만 미국 팬들은 양고기와 굴과 같은 뉴질랜드 별미에 돈을 쓰고 있다고 말합니다. "물론 미국인이기 때문에 팁도 정말 잘 줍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하지만 잘하고 있는 것은 바뿐만이 아닙니다. 토너먼트가 시작된 지 며칠 만에 오클랜드에 있는 피파 팬존 매장은 미국 모자와 팀 유니폼 대부분의 크기가 매진되었습니다. "미국 장비의 경우, 그 재고가 방금 날아갔습니다." 라고 매장 매니저 매기 그레이가 말했습니다. 매장을 방문한 군중 중 미국이 훨씬 가장 많은 지지자를 가지고 있었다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미국은 일요일 호주에서 스웨덴과 토너먼트 단계로 경기를 치릅니다. CNN과의 인터뷰에 응한 상당한 수의 미국 팬들은 이미 시드니행 여행 티켓과 경기 티켓을 예약했고, 이는 팀이 그들의 조에서 승리하고 나서 16강전에서 그곳에서 경기를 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대신 E조 2위가 멜버른에서 경기를 할 것인데, 이는 일부 팬들이 우리는 비행기를 바꾸고, 호텔을 취소하고, 새로운 경기 전 장소를 찾아야 했습니다. 라고 아메리칸 아웃로의 공동 설립자인 저스틴 브런켄은 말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이벤트 사인과 경품은 시드니에 있으며 약 6개의 여행 가방이 가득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모두 가지고 멜버른으로 갈 것입니다." 여행 문제에도 불구하고 브런컨은 아웃로즈가 멜버른에서 열리는 또 다른 꽉 찬 경기 전 행사를 기대하고 있으며 미국 팀이 월드컵을 향해 말을 더듬기 시작하는 것을 극복할 수 있다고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들이 조별리그에서 본 것을 바탕으로 많은 팬들이 긴장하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하지만 이 팀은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있는 팀이고, 이제 팬들은 팀과 선수들에게 훨씬 더 많이 뒤처질 때입니다." 만약 미국이 일요일 스웨덴을 이긴다면 그들은 금요일에 8강전을 위해 오클랜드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적어도 한 명의 비미국인이 그들을 응원할 것입니다. "만약 미국이 호주에서 일요일 밤에 이긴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진정한 승리입니다." 라고 바 매니저인 건은 말했습니다. "만약 그들이 이기지 못한다면, 우리는 정말로 놓치게 될 것입니다.